반갑습니다. 오복음티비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어, 아가 오 장입니다. 아가 오 장은요, 어, 이제 신랑을 잃음, 잃어, 잃음이라고, 신랑을 잃어버렸다. 예? 그렇게 정했습니다. 신랑을 잃어버린 거는요, 주님이 우리를 잃어버린 게 아니고 우리의 생각 속에 신랑이 멀리 멀어진 것 같은 그와 같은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이 믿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죄의 법을 크게 여기면 안 되는 거죠. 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른 고백을 할 때, 이게 아주 오 장이 중요한 키입니다. 바른 고백을 할 때, 이 구 절에 보면요, 이렇게 묻습니다. 여자들이 가운데 어여쁜 자야, 찾아다닌다는 겁니다. 너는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인가? 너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기에 우리에게 이렇게 부탁을 하는가? 너희는 나은 자가 무엇이기에 신랑이 도대체 뭐길래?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주님이 물으셨잖아요. 그 희미할 때요, 주님이 누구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바요나 시몬아, 너가 복이 있다. 이 반석, 너가 이 고백하는 이 위에 내가 교회를 든든히 세우겠다. 음부의 권세가요, 주님을 고백할 때 이기지 못하리라 그랬단 말이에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제 이게 잘 안 되면 이제 잃어버린 것 같거든요. 그걸 이야기하는 게 오 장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복음입니까, 여러분? 그죠? 아, 그래서 이제 우리가요, 예수님이 누구신가? 이거 중요합니다. 그리고 왜 오셨는가? 에, 그분이 왜 오시는가 하면 무슨 말입니까? 왜 이 땅에 왔다 가셨는가? 도대체 우리에게 하신 일이 뭔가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신가? 우리에게 하신 일이 뭔가? 이걸 분명히 믿는 게 주님을, 주님이 누구신가? 이걸 믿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잘 안 되면 예수님을 잃어버린 것 같다니까요. 그게 이제 아가서 오 장입니다. 아가서 오 장. 자, 일 절에 보세요. <clears throat> 일 절은, 일 절은 요거는 사 장에 붙어야 돼요. 사 장에서 이제 신랑이 아, 이제 고백을 하잖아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흠이 없구나. 보세요. 벌써 흠이 없다. 하나님의 의가 임했다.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흠이 없구나. 너무너무 아름답구나. 너가 내 마음을 빼앗는구나. 에? 그걸요, 구 절에서 두 번, 사 장 구 절에 두 번이나 너가 내 마음을 빼앗았다. 너가 내 마음을 빼앗았다. 그러면서 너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그러면요, 향품을 다 이야기합니다. 너에게 내려오는 이 향품, 향품이 얼마나 많은지 에, 내가 너무너무 놀랍다. 너무너무 어, 좋다. 그래서 에, 향품을요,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가지 향품을 예를 드는 거예요. 그 향품이 멀리서 비싸고 이런 향품들을 가지고 이렇게 온 거에 대해서 이 흘러 흘러내리는 그 향품. 그러니까 이제 술람미 여기가 이 듣고요. 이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날 이래 좋아하시니까 내가 주님이 좋습니다. 에, 북풍아 불어라, 남풍아 불어라, 이 향품이 향기가 더 주님께로 날아가라 이러면서요. 주님, 이 나의 동산, 주님의 동산에 들어와 열매를 따먹으십시오. 에?
나의, 내, 나와 즐깁시다. 이거죠. 나와 교제합시다. 화목합시다. 그러니까 이제 오 장 일 절에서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내 동산에 들어와서, 내 동산이라 그랬잖아요. 나의 몰약과 향재료를 거두고, 이 향품이 그렇게 아홉 가지 향품이 막 이제 그걸 거두고 나의 송이꿀과 꿀을 먹고 내 포도주와 내 우유를 마실 것입니까? 마셨으니입니까? 마셨으니 이미 우리를 받았다는 거예요. 이미 우리를 받았어요. 계시록 십일 장 일 절 이 절에 그랬습니다. 성전 뜰을 측량해라. 이미 우리를 측량했어요. 그러나 이방인의 뜰은 측량하지 말고 그대로 두라. 저들 지금 측량하면 다 지옥 가니까 그들을 측량하지 말고 그대로 두라. 예? 천이백육십 일 기한이 정해진 날 속히 끝나는 그때가 올 거다. 그런데 그걸 모르고 측량하지 않았다고 이방인들이 거룩한 자를 짓밟는 시대가 오늘 우리가 사는 시대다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받았어요. 우리는 우유를 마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랍니까? 친구들아, 나의 친구들아, 이것 좀 먹어봐라. 이 무슨 말이에요? 예수 믿고 <laughs> 기뻐하는 성도들을 좀 쳐다봐라. 예수 믿고 완벽하게 사는 저 성도들의 행복을 좀 봐라. 이걸 먹어봐라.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아, 많이 마시라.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런 이야기를 이제 신랑이 했습니다. 그리고 사장이 붙는 게 좋아요. 사장에. 그다음에 이제 오 장 이 절부터는 어 이제 이렇게 합니다. 오 장 이 절 보세요. 내가 잘지라도 마음을 깨었는데, 잘지라도 마음이 깨었단 말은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고 뭐 주님이 잠시 어, 주님을 기억을 못해도 일상이 깨어 있잖아요. 마음은 깨어 있는 거예요. 나의 사랑하는 자의 소리가 들리는구나. 문을 두드려 이르기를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의 문을 열어다오. 신랑은 늘 우리 마음을 두드리고, 야, 내 너가 함께 있다. 내 여기 있다. 날 붙잡아라. 나와 함께 살자. 이런다는 거예요. 근데 내 머리에는 내 머리에는 이슬, 그 이제 신랑의 머리에는 기다리가 이슬, 내 머리통에는 밤이슬이 가득하구나. 너가 문을 안 열어주니까 내가 마음이 답답하다는 거죠. 응? 이 절에 내 그리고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이건 이제 술람미 여인이 하는 이야기예요. 응? 술람미 여인이 내가 옷을 벗었는데 어찌 다시 내가 옷을 입겠습니까? 응? 어, 그리고 내 발을 씻었으니 어찌 내가 더럽히겠습니까? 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있는데 좀 기다려 보십시오. 아, 주님 <laughs> 의지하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요. 뭐 이럴 때마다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와 하나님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임마누엘을 누리고 살아야 되는데 그걸 잠시 잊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사절이 어떻습니까? 내 사랑하는 자가 그래도 안 떠납니다. 문틈으로 손을 내밉니다. 손을 내밀어가지고 야, 야, 오성한, 너 마음 열어. 너 혼자 있으면 힘들어. 그러지 마. 손을 내밀어 내 마음이 움직여서 자꾸 주님 터지는 마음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리고 일어나 내 사랑하는 자를요 어, 위하여 문을 열 때 몰약이 내 손에, 몰약의 접이 내 손가락에 문빗장에 떨어지는구나. 주님이요, 내가 여기 있다고 그게 다가 주님의 향기를 다 이렇게 발라놨더라는 거예요. 오, 주님의 흔적이 있는 거예요. 신랑이 발라놓은 거죠. 몰약과 이 몰약즙이 즙을 그, 그 떨어지는 겁니다. 근데 육 절에 보세요. 내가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문을 열었으나 그는 벌써 물러갔네. 어, 내 맘문 열었는데 없는 건데? 이럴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가 말할 때에 내 혼이 나갔구나. 주님이 두드릴 때는 그때는 안 듣고 있다가 내 혼이 다른 생각에 있었다는 거죠. 내가 그를 찾아도 못 만났고 불러도 응답이 없노라. 그게 왜 그런가 하면 그 임마누엘을 잊어버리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그러면서 아, 주님 좀 도와주세요. 주님 와 이랬습니까? 뭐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한다는 거죠. 좀 이해가 되죠? 칠 절에 보니까 성 안에 순찰하는 자들이 나를 만나매 나를 쳐서 상하게 하였고 성벽을 파수하는 자들이 나의 겉옷을 벗겨 가졌도다. 이 무슨 말이에요? 어, 주님과 행복한 그런 생각 속에 살지 못하니까 여러 가지 자꾸 상하게 하는 겁니다. 아이고, 저 사람도 나를 저, 저래 말할 수 있냐 이러고 자꾸 상처를 받아요. 상처를. 교회 안에서 이러면 상처를 자꾸 받는 것은요, 그, 그게 왜 그러냐? 건강하지 못해서 그래요. 우리가요, 무슨 누가 무슨 말할 때 우리 어디 상처가 있으면, 아, 상처가 없을 때는 뭐 이렇게 때려도 되고 시, 이게 뭐 부딪혀도 아무치도 못 돼요 뭐. 근데 상처가 있으면요, 살짝만 그 주변만 와도 우 이럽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하면 내보고 하네 이래 되는 거예요. 아, 내보고 때리네, 내보고 지적하네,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겉옷을 벗겼다, 뭐 상처가 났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런데 팔 절에 보세요. 예루살렘 딸들아, 주변 분들에게 부탁합니다. 목사님, 성도님들 좀 도와주세요. 기도 좀 해주세요. 내가 너희에게 부탁한다. 너희가 내 사랑하는 자를 만나거든, 응? 내 사랑하는 사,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났다고 하려무나 내가 주님을 바라는 게, 이 성도는 할 수 없이 이랬습니다. 뭐 주님을 떠난 것 같아도 주님 떠난 거 아니죠 우리가. 그래서 기도하려고 하는 거예요. 목사님, 내가 신앙이 좀 처졌습니다. 또 구역장님, 또 셀리더님, 내가 좀 신앙이 좀 처졌습니다. 그래 병이 났다고 좀 병이 났다고 주님께 좀 말해 주십시오. 내가 주님을 찾, 찾습니다. 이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구 절입니다. 이제 예루살렘 사람들이 말합니다. 여자들 가운데 어여쁜 자야. 우리 보고 그, 그 친구들이 말합니다. 너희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게 뭐냐? 너 남자가 나은 게 뭐냐? 너희의 사랑하는 자가 남의 사랑하는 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기에 이같이 우리를 우리에게 부탁하는가? 이건요, 묻습니다. 주님이요, 너는 나를 누구로 아느냐? 응? 여러분 이게 해결이 되면요, 육 장이 열린다니까요. 육 장. 예. 이게 해결이 되면요, 육 장이 영원히 함께하는 신랑, 이게 열립니다. 그게 발견이 됩니다. 너는 나를 누구냐 하느냐? 응? 이렇게 문을 두드리고 신랑을 두드리는데 얼마나 좋길래 그러냐? 그러니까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내 사랑하는 자는 희고 붉고 많은 사람 가운데 뛰어나는구나. 응? 그러면서 머리는 순금 같고 머리털은 꼬불꼬불하고 까마귀 같이 검고 눈은 시냇가의 비둘기 같은데 우유로 씻은 듯하고 아름답게 박혔구나. 어, 뺨은 향기로운 꽃밭 같고 향기로운 어, 풀 언덕과도 같고 입술과 백합화 같고 몰약의 접이, 접이 뚝뚝 떨어지는구나. 어? 이 신랑을 이렇게 다 머리, 눈, 뺨, 손, 다리, 입 이거 앞에서 신랑이 신부 보고 칭찬한 거 아닙니까? 응? 너, 내가 너의 보면서 이렇게 아름답구나 이러면서 신랑이요 신부에게 그 칭찬한 거예요. 칭찬. 아까 사장에 보면 어, 사장 일 절 이하에 보면 사장 일 절 이하에 좀 보고 올까. 이게, 이게요 이, 이 술람미 여인이 이 칭찬하는데 신랑이 어떤 분이냐 이러니까 그건요 이미 너, 너 사장에 보면요 그 왕이 술람미를 보고 눈이 비둘기 같고 머리털은 길르앗의 눈 염소떼 같고 이는 목욕장에 나오는 털 깎는 그 쌍태 양 같고 입술은 홍색 실 같고 어, 또 입은 어여쁘고 너울 속에 내 뺨은 석류 같고 목은 어? 이 망대 같고 당당하고 이 말이죠. 망대 같고 유방은 백합화 가운데 꼴을 얻은 쌍태 어린 사슴 같구나. 아 이러면서요 이 뭐 각종 그 몰약 유향 뭐 아홉 가지 향기를 바른 그런 아름다운 칠 절에 보세요. 나의 사랑 나 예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이 고백을 우리에게 해준 거예요. 우리에게. 그런데 이 고백 주님과 우리가 똑같다는 거죠. 지금 오 장의 이 내용을 보세요. 응? 그러면서 내, 내 사랑이 내, 너 어째서 이렇게 찾느냐 하니까 십 절 이하에 보니까 내 사랑은 희고 붉고 뛰어나고 머리는 순금 같고 머리털 똑같은 표현 아닙니까? 눈은 시냇가에 비둘기 같고 우유로 씻은 듯하고 아름답게 바뀌었구나. 뺨은 뺨은 석류 같다 그랬는데 여기는 뺨은 신랑 보고 향기로운 꽃밭 같고, 야 향기로운 풀 언덕과도 같고 입술은 백합화 같고 몰약의 접이 뚝뚝 떨어지는구나. 똑같은 표현 아닙니까? 주님이 우리를 향한 표현이냐, 우리가 주님을 향한 표현이냐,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는 이것을 똑같이 고백하는 것. 이게요 가까이 계신 주님 임마누엘의 주님을 만나게 되고 누리게 되는 문이 열리는 거예요. 이게 참 놀라운 복음입니다. 이 성경은 군데군데가 이런 복음입니다. 십사 절에 소는 황옥을 물린 황금 노리개 같고 몸은 아로새긴 상아에 청옥을 입힌 듯 하구나. 그러니까 온 몸을 뭐 오장육부 모든 몸이 너무너무 우리 신랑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모든 문제의 해결자다 이 말이에요. 십오 절에 다리는 <laughs> 순금 받침에 세운 화반석 기둥 같고 생김새는 레바논 같으며 백향목처럼 보기 좋고 입은 심히 달콤하니 그 전체가 사랑스럽구나. 예루살렘 딸들아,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나의 친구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 신랑이 뭐가 뛰어나길래 그러냐? 주님을 무엇으로 여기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이 고백을 이렇게 펼쳐놓은 거예요. 이 고백은 여러분 사 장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해준 고백을요, 그게 주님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걸 우리는 또 주님 보고 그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죠? 날 사랑해 오신 주님 그 모습 보이네. 내 몸 성전 삼고 좌정하여 어, 앉아주셨는데 더럽고 추하여 앉을 수 없어 몸 찢고 피 흘려 닦아내셨죠. 그리고 죽음으로 얻은 나를 보실 때마다 사랑한다 성하나 난 널 사랑해. 자주 듣는 그 목소리 오늘도 들리는 거예요. 나도 주님 사랑해요 하늘 땅만큼. 누가 더 사랑하나 내기를 하듯 사랑의 고백은 끝나지 않네. 제가 지은 시입니다. 김종찬 목사님께서 이 책을 읽다가 여기다가 곡을 붙여주셨습니다. 이 노래가 많이 불러졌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좋은 어, 그런 고백이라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아가서 오 장에 나타나는 이 아름다운 고백입니다. 우리도 주님을 이렇게 고백합시다. 주님이 나를 보아주시는 대로 내 모습 그대로를 주님도 그런 분으로 고백을 하는 거야. 얼마나 감사합니까? 너가 내 안에 내가 너 안에 있고 주님과 우리는 하나가 된 것을 고백하는 그런 고백이 있을 때 육 장에 보면 기가 막힌 만남이 있습니다.